색상 선택형 LG전자 디오스 오브제 컬렉션 빌트인 타입 베이직 four 도어 냉장고 글라스 육일공엘 엠 육이삼 에이에이에이 공오이는 용량이 크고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으로 많은 구매자들에게 인기가 있는 제품입니다. 할인율도 높아 구매 시 좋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베이지색으로 상단과 하단 색상이 나뉘어진 멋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용량은 육일공엘로 공간 활용이 용이하며 엄선된 식자재를 보관하기에 충분한 크기입니다. 에너지효율 등급은 이 등급으로 전력 소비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four 도어로 설계되어 각종 식품을 보관하기 편리하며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칠백팔십사 개의 상품평을 통해 구매자들의 다양한 의견을 확인할 수 있고 제품의 성능 및 품질에 대한 정보를 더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상품평을 참고하여 구매 결정을 내리실 수도 있습니다. 이 제품은 냉장고로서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며 공간 활용, 디자인, 에너지 효율 등 다양한 요소를 고려하였을 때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부가 정보가 필요하시거나 더 자세한 리뷰를 확인하고 싶으시면 영상 더보기나 링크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관심 있어하는 모든 분들에게 적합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해당 상품인 LG전자 디오스 오브제 컬렉션 빌트인 four 도어 냉장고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십 퍼센트의 할인율과 이 등급의 에너지 효율을 가진 이 제품은 칠백팔십사 개의 상품평이 있는데 구매자 만족도가 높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만약 더 자세한 리뷰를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영상이나 링크를 통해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용량이 크고 품질이 매우 좋다고 하니 구매를 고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봐 주시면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색상 선택형 LG전자 오브제 육일공엘 컨버터블 디오스 four 도어 냉장고 글라스 플러스 삼이사엘 김치냉장고 방문 설치 상품에 대한 정보 감사합니다. 할인율이 높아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에너지 효율도 우수한 이 등급이며 탈취 기능이 가능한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또한 방문 설치까지 지원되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출시년월이 이천이십삼 년 구월이라는 것도 상품을 판매하는 시기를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상품평을 통해 구매자 만족도가 높다는 점도 좋은 정보입니다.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해당 영상이나 링크를 확인하시면 될 것입니다. 어떤 색상을 선택하시는지에 따라 더욱 매력적일 것 같습니다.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계속 문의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봐 주세요.